정화야, 오늘 토요일인데 집에 있지? 다른 약속 있고 그런 거 아니겠지?
나? 이따가 남편이랑 잠깐 집 앞에 산책이나 나갈까 생각 중인데. 왜? 무슨 일인데?
산책은 무슨 산책이야? 요즘 미세먼지가 얼마나 심한데. 그냥 집에 가만히 있어. 나 지금 하준이 데리고 너네 집에 가는 중이거든.
하준이? 하준이를 왜? 또 우리 집에 애 맡기고 놀러 가려고?
또라니? 누가 들으면 맨날 너한테 애 봐달라 부탁하는 줄 알겠네. 오늘은 우리 부부 동반 모임이 있거든. 저녁에 데리러 올 테니까 하준이랑 좀 놀아줘.
아니, 언니, 나한테 미리 말도 없이 이러는 건 아니잖아. 어제 둘 다 야근하고 늦게 퇴근해서 피곤하단 말이야. 남편한테 미안하게 자꾸 언니가 막무가내로 이러면 어떡해?
전에 제부한테 물어보니까 하준이 귀여워서 언제든 와도 된다고 그랬어. 너도 언젠간 애 낳을 텐데 미리 육아체험 연습한다고 생각해. 그리고 너 애 낳으면 그땐 내가 봐줄 테니까 서로 돕고 사는 거지.
그럼 우리 남편 입장에서는 처형이 애 봐달라고 하는 건데 피곤하다, 싫다는 소리를 어떻게 해? 빈말로 괜찮다고 하는 거지. 그리고 나 애들 별로 안 좋아하는 거 몰라? 우리는 애 안 낳고 둘이 살 거니까 그런 연습 같은 거 필요 없다고.
너가 지금이야 신혼이니까 둘이 사는 게 좋다고 하지. 나중에 가면 후회할걸? 30대 다 지나서 나이 먹고 느지막이 애 갖고 싶다고 고생하지 말고 젊었을 때 미리미리 시도해놔. 요즘 늦게 낳는 게 유행이라지만 애랑 엄마랑 나이 차이 너무 나는 것도 주변에서 보기 안 좋아.
아, 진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언니는 하준이나 잘 키워. 맨날 우리한테 맡기고 놀러 다니지나 말고.
야, 나도 일주일 내내 육아에 시달리는데 주말에 하루 정도는 놀러 다닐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나는 그러면 집에서 노는 사람이야? 언니 집에서 애 보는 동안 나는 나가서 회사 다니거든? 남편이랑 일주일 내내 일하고 주말에 좀 쉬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하준이 데리고 와서 봐달라고 하니까 솔직히 남편 얼굴 보기도 미안해.
진짜 누가 보면 매주 애 봐달라고 부탁한 줄 알겠다. 그리고 내가 언제 맨입으로 그러니? 우리 애 봐주는 대신에 치킨도 시켜주고 간식도 사다 주잖아. 제부도 가만히 있는데 너가 왜 난리야?
어휴, 됐다 됐어. 말을 말아야지. 그래서 언제 도착하는데?
거의 다 왔어. 이제 10분 있으면 너네 아파트야. 점심에 내가 짜장면 시켜줄 테니까 한번 봐줘.
알겠어. 다 왔는데 이제 와서 돌아가라 할 수도 없고. 도착하면 연락해. 내가 주차장으로 내려갈게. 친언니는 저보다 3년 일찍 결혼했고 지금은 6살 아들을 키우고 있어요. 제가 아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제 조카까지 싫지는 않거든요. 잘해주고 싶은 마음도 분명히 있는데 아무리 귀여운 조카라도 가끔 봐야 서로 좋은 거죠.
날이면 날마다 우리 집에 데려다 놓고 자기들은 신나게 놀러 다니니까 솔직히 기분이 좋진 않았어요. 남편도 저만큼이나 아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처가 쪽 식구들이니까 뭐라 말도 못하고 그냥 이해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도 하루 이틀이지 미안해서 도저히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습니다. 조카가 아직 어린 6살인 점을 감안해도 정말 밉상이에요. 인터넷에서 나쁜 말을 배워서 욕도 정말 잘하고 손버릇도 나쁩니다. 아무 물건이나 만져서 망가뜨리고 깨트리거나 자기 마음에 드는 물건은 억지로 달라고 떼를 써요. 남편이 총각 시절부터 모아온 작고 귀여운 인형이 몇 개 집에 있는데 그걸 볼 때마다 가져가려 하고 억지로 만지는 바람에 남편이 숨겨뒀어요. 제가 혼내도 소용없고 어찌나 말을 안 듣는지 솔직히 우리 집에 안 데리고 왔으면 좋겠더라고요. 애가 무슨 잘못이 있겠나 싶어 언니한테 직접 이야기를 해본 적도 있고 제가 화를 내본 적도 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억지로 조카를 맡겨놓고 가더니 결국 이번에 사고를 치고야 말았습니다. 언니, 하준이 가방 좀 확인해봐. 우리 남편 아끼던 인형이 하나 없어졌는데 아까 낮에 하준이가 그거 달라고 했대. 남편이 중요한 물건이라 안 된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없어져 있네?
인형? 예, 우리 하준이가 딸도 아니고 아들인데 무슨 인형을 가지고 놀아? 뭔가 착각했겠지. 집에 있을 테니까 잘 찾아봐.
아니야. 지금 있을 만한 곳은 다 찾아봤고 나랑 남편은 오늘 그거 건드린 적도 없어. 낮에 왔다 간 사람도 하준이밖에 없으니까. 혹시 한번 물어보던지 오늘 하준이가 메고 온 가방이라도 확인해봐.
아, 진짜 우리 하준이 아니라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진짜 있네? 이상한 못생긴 인형인데 때가 꼬질꼬질 엄청 더러워. 뭘 이런 걸 갖고 유난을 떠니?
아, 진짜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지금 가지러 갈 테니까 잘 보관하고 있어.
하준이가 이거 마음에 들고 갖고 싶다는데 그냥 애한테 선물로 줘. 이게 제부 거라고? 제부도 좀 그렇다. 다 큰 어른이 무슨 인형이야?
그거 남편한테 중요한 물건이니까 헛소리 하지 말고 잘 보관해놔. 우리 지금 출발한다.
밤늦었는데 여기까지 뭐하러 오려고 그래? 하준이한테 인형 달라고 하니까 안 된다면서 막 울더라. 그냥 선물로 줘. 내가 나중에 하나 똑같은 걸로 사줄게.
아, 진짜 헛소리 하지 말라고. 그거 우리 남편한테 중요한 물건이라니까 왜 자꾸 딴소리야?
우리 애가 마음에 든다잖아. 다 낡고 꼬질꼬질한 인형인데 그냥 조카한테 선물해줬다 생각해.
와, 하준이가 왜 그렇게 버릇이 없고 막무가내인지 이제야 알겠다. 언니가 가정교육을 완전 잘못 시켰나 보네.
뭐? 가정교육이 여기서 왜 나와?
너는 조카보다 싸구려 인형이 더 좋니?
그거 돌아가신 우리 시아버지가 남편 중학교 때 일본 출장 갔다가 사오신 거야. 남편이 진짜 아끼는 물건이니까 털끝 하나 다치지 않게 가만 놔둬. 우리 지금 차 타고 가고 있으니까.
야, 진짜 유난도 적당히 떨어. 그냥 낡은 인형인데 이게 조카보다 더 중요해? 가정교육 어쩌고 한 건 너가 진짜 말실수한 거야.
아니, 나 말 실수한 거 없어. 하준이는 아직 애니까 잘못할 수도 있고 앞으로 안 그러면 되는데. 애엄마인 언니가 그딴 생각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언니 같은 사람을 세상에서 뭐라고 부르는 줄 알아?
왜? 뭐라고 부르는데?
어휴, 됐다 진짜. 우리도 버릇없고 가정교육 안 된 아이는 질색이니까 앞으로 우리 집에 하준이 데려다 놓지 마. 내가 언니 때문에 남편한테 미안해서 살 수가 없어.
뭐 이런 사소한 일 때문에 내가 너한테 가정교육 소리까지 들어야 해? 진짜 치사해 죽겠네. 별것도 아닌 일을 크게 만들고 있어.
됐어. 더 이상 언니랑도 말 섞기 싫어. 인형이나 잘 보관해놔. 지금은 언니가 내 친언니라는 게 너무 창피하다. 남이었으면 아예 인형 끊었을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야, 나도 너 같은 사람한테 우리 애 안 맡겨. 평생 애도 못 낳고 그렇게 살아라.
언니는 끝까지 저한테 사과를 하지 않았고 다행히 남편이 아끼던 인형은 무사했어요. 다 큰 남자가 무슨 인형을 좋아하냐라고 말씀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예전에 남편이 어떤 캐릭터를 좋아했었는데 아버님께서 해외 출장을 가실 때마다 하나씩 사다 주신 것들을 남편이 소중하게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가 7년 전에 돌아가셔서 남편에게는 둘도 없는 보물이나 마찬가지인데 조카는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아무 생각 없는 언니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았습니다. 원래 저런 사람은 아니었는데 아이 낳고 성격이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서로 안 맞으면 안 보고 살아야지 별 수 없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